형이 생각하는 스쿼트 증량 팁, 무게 올리는 거.
스쿼트. 그냥 내가 한창 현역 때 운동했을 때 그냥 365일 우리는 맨날 운동을 했기 때문에 몸을 최대한 다운시키지 않고 매일 할 수 있는 중량을
와, 야,
내 나름대로 이제 정해서 뭐 했지. 예를 들어서 컨디션이 안 좋으면 진짜 뭐 말 그대로 뭐 체조하듯이 20kg를 해도 되고 맨몸으로 해도 되고 그 정도로 생각할 정도로 오버해서 말하자면 매일 할 수 있는 거.
음, 음, 음,
아, 내일 돼서 걱정돼서 아, 이 정도까지 중량 쳐가지고 나는 내일 아플 것 같아.
아,
힘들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음. 그러니까 뭔가 긴장하지 않고 그냥 가볍게 놀듯이 할 수 있는 무게. 형이 항상 말씀하셨던 거.
그쵸, 그쵸. 항상 놀면서 이제 어차피 근육의 펌핑만 잘 해도 잘 먹고 잘 쉬고 하면 컨디션은 올라오기 때문에 어느 날 중량을 내가 쳐야겠다 하면 이제 그거를 한 번에 뭐 날 잡아가지고 뭐 무조건 운동을 하잖아. 내가 중량 치는 거에 대해서 나는 이날 뭐 일주일에 한 번은 난 중량 친다. 아니면 뭐 2주에 한 번이라든지 한 달에 한 번 치겠다 하면은 그거를 이제 텐션을 좀 올려야지. 중량을 좀 올리면서 대신에 무리는 하면 안 돼.
음, 할 때마다.
다치게 하면 안 되고 안 다치는 게 첫 번째고 그래서 안 다치려면 놀듯이 하면서 아프지 않게 매일 할 수 있는.
어, 어,
그러다 보면 그때 꼭 일주일에 한 번 중량을 쳐야겠다 하면 조심스럽게 해야지.
그렇죠? 아,
당연히 나 같은 경우는 1년에 기록 한 번 늘기가 솔직히 쉽지 않잖아. 기록 는다는 게 최고의 맥심이 왔을 때는.
그치. 특히 고중량에서는 힘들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거를 최대한 유지를 시킨다는 느낌으로 운동을 많이 했기 때문에 떨어지지 않게.
어,
예를 들어서 하체를 300을 치면 1년 동안에 내가 300을 뭐 질 수 있는 걸 유지를 많이 시키는 운동을 많이 했지.
네.
거기에서 더 이상 더 늘린다고 생각해가지고 운동을 하게 되면 100% 무리가 오고 다쳐.
어, 그리고 좀 전에 말씀하신 다운되지 않는다는 게 무리하지 않는다는 거잖아.
그래서 뭐, 뭐, 그치, 피로가 최소한 컨디션 좋고 이게 기복이 어느 정도는 사람이라는 게 기복이 있어.
피로가.
뭐 아무리 내가 잘하고 싶고 해도 뭐 맥심이 뭐 300kg라고 하면 한 달 동안 250도 못 찔 때도 있어.
어,
그게 슬럼프가 오거나 그러면 몸이 그 정도로 다운될 때가 있는데 그래서 이거를 확인을 하지 않아, 무게를.
어, 음.
내가 가장 좋아했던 무게가 어떤 무게였냐면 뭐 220, 뭐 200, 뭐 180 이런 게 이런 중량이 가장 좋았어.
아, 위주로.
네, 갖고 놀기가.
갖고 놀듯이 하다가 컨디션 좋아지면 한번 올라가고.
어, 컨디션 좋아지면 그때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확인을 하는 거지.
아, 간 보는 거네.
간을 봐서 어차피 근육 자극만 한다고 생각해가지고 하기 때문에 중간에 이제 컨디션 많이 좋으면은 예전에 장난도 많이 쳤잖아.
아, 네.
이걸로 막 뭐 최대한 10개를 할 수 있는 게 몇 킬로까지 될까?
그치. 나 예전에 그 기억나. 형이 220인가 30으로 10개인가 12개.
그치? 막 그런 걸로, 그러니까 최고 중량을 관절에 대한 무리한 거를 많이는 안 했어.
어,
왜냐면 한번 다치면은 진짜 뭐 말 그대로 다시 리셋해야 되는 느낌이고 아예 운동 못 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에 대한 겁도 솔직히 많았지.
음, 어,
최고 이제 나이가 들고 이제 최고에 대한 이제 한계가 어느 정도 왔을 때는 확인하는 순간 나는 항상 다친다고 느꼈거든.
네. 어,
그리고 실질적으로 부상도 많았고 어렸을 때는 컨트롤이 안 들었을 때는 지도자 감독님, 코치님 그렇게 옆에서 있어도 그때는 안 들려.
어, 음. 아, <laughs> 올라가고 싶은 거네.
어, 무조건 올라가고 싶지.
어,
굳이 확인 안 해도 못하는 거 아니고 한다고 해서 1kg 500g 늘기도 또 쉽지도 않아.
음, 음,
그거를 진짜 우리는 이제 실력으로 보여주는 게 시합 때니까 시합 때 다쳐도 다치는 거지. 운동할 때 운동 아무리 열심히 하고 해도 시합 때 못하면 안 되니까 그런 게 있지.
음. 그럼 마지막으로 운동을 억지로 채우진 않았어요. 형 할 때는.
어,
운동량을, 세트 횟수 이런 거.
가끔 그런 느낌은 없고 어렸을 때는 정해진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소화하려고 하는 건 있었는데 점점 나이가 들면서 그렇게는 하지 않고 거의 컨디션 위주.
네, 네. 어, 어,
거의 컨디션 위주.
어,
그리고 이제 내가 신이 나서 재밌으면 뭐 그때는 조금 더 양을 좀 늘리거나.
네. 아, 채우고. 근데 안 좋을 때는 억지로 막 채우진 않고.
안 해. 아예
끝, 그냥 원래 한번 간만 보고.
기구도 안 잡을 때도 있어. 체조만 하고 끝나고 그럴 때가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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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중요하잖아요.
아니면 어, 휴식이 그러니까 어느 정도로 나는 운동할 때 몸살이 엄청 자주 오는 편이었지.
휴식이. 형이? 맞아, 형 그때 많이 아팠어.
맨날 오버트레이닝 하니까.
어,
근데 남들이 봤을 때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야, 너 그만해라 그랬는데 나는 절대 오버트레이닝이 아니었어.
음, 아니었어.
근데 몸이 벌써 피로하고 혹사가 되는 거지.
그때 일주일 내내 했잖아, 그거.
일주일 내내 했지.
하루에 세 번씩 하고.
하루에 세 번씩. 맞지? 하루에 세 번씩 일주일 내내. 근데 뭐 그런 것도 이제 운동 양에 따라서 조절할 수 있는 건데 그거를 이제 잘 못한 거지. 어렸을 때고 이제 주위에서 나한테 그 운동에 대해서 딱히 얘기해줘도 안 들리거든.
음.
내 만족할 만큼 해야지 하다 보면 이제 슬럼프가 빨리 오지.
어.
근데 이게 잘하려면 주위에 있는 이제 지도자도 있을 뿐더러 아니면 주위에서 벌써 보면 얘기가 이렇게 나오지. 근데 점점 몸은 뭐 커지고 하는데 정작 몸은 다운돼.
아, 몸은 커지는데 컨디션이 다운된다고?
그 커진다는 의미가 이게 어떻게 되냐면 처음에는 몸이 엄청 커져. 부풀어.
네,
막 펌핑이 엄청 돼.
네.
그러다가 이제 혹사가 되고 몸이 피곤해지면 오히려 줄어들어. 내 느낌에는 작아진다는 느낌 들어.
아,
이게 더 이상 이게 자극도 잘 안 와.
너무 많이 했을 때.
몸이 자극이 잘 안 오지.
형이 보기엔 그거 호르몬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피로 호르몬?
뭐, 그쵸.
근육이 분해되잖아.
그치.
펌핑도 안 되고 피곤하기만 하고.
안 돼. 진짜 안 돼. 확실히 이제 몸의 호르몬 자체가 신나고 이러면은 자극도 잘 되고 먹는 거 자체도 잘 받아들여.
잘 되는데. 어,
뭐든지. 그냥 물만 마셔도 뭐 펌핑이 되는 막 그런 느낌이 있어.
펌핑되고. 마지막으로 그 헬스장에서 <laughs> 어떤 아저씨가 형한테 스쿼트 그렇게 하면 다친다고.
네. 아, <laughs> 나는 스쿼트 지면서 무릎이라든지 이런 걸 다쳐본 적이 없거든.
<laughs> 그러니까 형 무릎 나는 항상 형한테 물어봤잖아.
한 번도 없지.
형 스쿼트 그렇게 하루에 두 번씩 하고 매일 하는데 난 무릎은 안 아파 했었어요.
어, 절대 그런 건 없었는데 오히려 운동을 그만두고 다른 거 외적인 걸로 막 내가 막 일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거 이상한 거 막 혼자 놀다가 그런 걸 많이 다쳐봤지.
음, 놀다가 음,
역도하면서 스쿼트 지금 막 끌기 하고 막 이럴 때는 다친 적 없는데 한 번 다친 적 있어.
다친 적 없잖아. 어디?
스내치 하다가.
아, 그때 체전 앞두고
그때 얼마 들었더라 내가?
70,
70이었나? 아무튼 바보짓 하다가 다쳤지.
70 하다 다쳤어요. 음. 형 원판 빼다가도 다쳤어.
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원판 빼다가 최소 일주일 남기고 어깨 다쳐갖고 아씨.
맞아, 맞아. 맞아.
아, 이상하게 운이 안 좋으니까 바보지.
많이 하시죠. 운이 안 좋았어요, 형 많이.
그래. 바보짓도 많이 했지.
그때 젊어갖고
그리고 또 뭐 다른 건 뭐 있냐? 일단은 먹고 운동은 솔직히 세 번째라고 나는 생각하거든. 잘 먹고 먼저 잘 쉬고 그 다음에 운동.
잘 먹고 잘 쉬고 그다음에 운동. 맞아. 잘 먹고 잘 쉬고 운동.
나는 운동은 세 번째라고 생각해.
음, 아, 그거 진짜 좋은 말이다.
운동은 왜냐면 누굴 데리고 와가지고 먹고 쉬고 운동해서 이렇게 순서를 정해라고 하면 비율을 운동을 제일 많이 잡고 한 사람들은 늘긴 늘어도 똑같이 시작해도 처음에는 빠를 수 있는데 이제 장기적으로 시간을 두고서 이제 몸을 키운다든지 아니면은 진짜 뭐 전문적인 그런 걸로 변형을 해서 할 거면 운동이 첫 번째가 되면 많이 안 늘어. 오히려.
아, 나는, 아, 잘 먹고 잘 쉬고 그다음 운동.
오히려 더 시간이 더 많이 걸릴 수도 있어. 어, 그치.
야.
이게 첫 번째.
형 근데 그거를 형 마지막에 은퇴하기 전에 느낀 거야?
나도 이제 30살 정도 되니까 그때 느꼈지.
네, 그치.
원래 알잖아. 나 운동한 스타일이.
알지.
첫 번째가 운동이고, 두 번째 잠.
그치. 두 번째 운동. 아니야. 두 번째 운동이었어.
두 번째 운동이었나?
세 번째가 운동이었고 네 번째가 잠.
첫 번째. 아, 맞아, 맞아.
<laughs>
잠도 많이 자고. 근데 나는 먹는 것도 잘했고, 쉬는 것도 뭐 잠도 많이 자고 그랬는데, 근데도 운동은 오버트레이닝을 많이 했지.
음,
근데 뭐, 안 쉬고 하니까 365일.
맞아.
일요일에도 나와가지고, 뭐 쓸데없이 운동.
내가 일요일 날 가면은 형이 있었고
아,
내가 혼자 운동하고 있으면 어 뭐야 <laughs> 또 왜 또 와. <laughs> 서로 미치.
그때는 운동밖에 할 게 없었어, 나는.
그치.
그게 재미였고, 그리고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게 운동이야. 그때 당시.
난 지금 이거 인터뷰하면서 느끼는 게 형 운동 다시 해야 돼.
음. 나?
어.
아니, 하고는 싶은데, 아우, 힘들어.
아이,
몸이 아파.
아니야 운동해야 돼.
그냥 어느 정도 그냥 생활운동, 생활체육 운동은 하지.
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